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팬 여러분. 축구계의 유명한 난봉꾼 라이언 긱스가 또 여자 문제로 말썽을 일으켰습니다. 최근에 여자친구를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그 영국 매체 더 선이 밝혀낸 이유에 따르면은 바람을 피우다가 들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자 메시지가 여자친구한테 들킨 건데요. 긱스의 태블릿 피씨를 여자친구가 봤는데, 아, 이 여자 집에 갔다 왔구나 라는 거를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더 선은 그 여자의 신상까지 공개를 해버렸는데요. 긱스보다 무려 열네 살 연하의 승무원 출신 속옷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 여성의 소속사 홈페이지 프로필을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참에 긱스의 불륜 연대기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긱스는 먼저 이천십일 년에 웨일스 모델 이모젠 토마스와 염문설을 뿌렸습니다. 사실 이때는 긱스가 바로 아내한테 이실직고하고 잘못을 빌어가지고 그냥 팬들한테 좀 욕먹고 넘어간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핵폭탄급 불륜을 저지르죠. 처제와 무려 팔 년 동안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어 그런데 팔 년이면 저 이모젠 토마스를 만나던 시기와도 겹치는 거 아닌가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결국에 이혼을 했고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여자친구와 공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다 했더니 결국 또 여자 문제가 이렇게 터지네요. 긱스의 동생, 그러니까 아내를 빼앗긴 <laughs> 동생 로드리는 긱스를 좀 비난하기보다 오히려 이제는 해탈한 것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로드리는 긱스는 불쌍한 사람이다. 밖에 나가면 여자 없이 잠을 못 자는 그런 버릇이 있다라면서 오히려 동정을 보냈습니다. 긱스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웨일스 축구 국가대표 감독직을 잠시 정지한 상태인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